근데 중요한 점 중에 또 하나, 그 인력 문제를 그냥 쉽게 넘어가셨고 그랬는데 우리는 왜 그 대학생들이 대기업 선호 사상이 있어서 대부분 삼성전자로 가버리고 뭐 이렇게 큰 회사로 가는데 대만은 사실 같은 반도체 업종이라도 fabless가 주로 중소기업 단위로 많이 발전해 있고 다품종 소량 생산이 그래서 그 시스템 반도체에서 되는데 우리는 이제 대량 생산 체제 쪽으로 메모리 쪽으로 간 거란 말이죠.
네.
그러면 이제 일단 우수한 대학생들이 졸업한 사람들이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나 큰 반도체 회사보다도 조그만 중소기업이지만 실력 있는 그런 fabless 업체에 많이 이제 가야 된다는 얘기가 되잖아요.
네.
그래 fabless에서 설계를 할 건데 이게 지금 우리의 어떤 그 청년들의 이 그 회사에 대한 선호도 이런 걸 또 생각을 해보고 또 우리가 쭉 발전해온 산업의 발전 경로 이런 거를 판단해 볼 때 이런 문제가 그렇게 또 쉽게 해결되겠느냐.
시스템 반도체는 결국 머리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예.
네.
인력 문제가 가장 핵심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인력을 어떻게 끌어와 가지고 머리 좋고 스마트한 핵심 인재들을 이 반도체나 이런 쪽으로 데리고 와서 교육시켜 가지고 산업 현장에 투입하느냐, 이게 이제 과제인데, 그러려면은 대학에 R&D 과제를 많이 줘야 되겠죠.
음.
그래서 육성 프로그램을 자꾸 만들어 놔야 되는데, 이번에 정부 정책에도 그런 육성 프로그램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예. 예.
그래가지고 좋은 학생들을 많이 배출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현실적으로 안 풀리는 과제가 중소기업에 잘 안 가려고 그러고, 팹리스에 잘 안 가려고 그러고 대기업에 자꾸 가려고 하는 선호 사상, 뭐라고 해야 되나, 사회적인 철학, 가치관, 이런 것들이 좀 먼저 바뀌어져야 돼요.
Fabless, 예, fabless. 아, 그거보다는 사회적으로 집단 지식이 아직 그 fabless가 얼마나 가치로운 직장이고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높은 직장이냐는 걸 아직 모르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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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거는 우리들도 역할을 좀 해야 될 것
예.
네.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fabless나 이런 반도체 업종에 특화된 얘기 말씀을 드리면은, 이 fabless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안정적인 수익을 확 내면서 영원히 가는 사업은 아닙니다, 이것이. 그렇기 때문에 창업을 해서 확 올라가면은
세계 수요잖아요. 그렇게 되면.
그렇게 돼가지고 올라가면은 요때 이제 고생했던 그 엔지니어들 이런 사람들을 봉급으로 보상하는 게 아니고 스탁 옵션이나 이런 쪽으로 보상을 해줘야 되거든요.
시장이 세계니까 확 커질 수 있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나라는 그런 거에 대한 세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너무 세율도 높고 여러 가지 까다롭고 복잡한 절차 때문에 힘들게 돼 있어요. 그런 중소기업 가가지고 몇 년 고생했더니 뭐 확 올라가서 주식으로 굉장히 많은 돈을 받았다. 임금을 초과하는 뭐 이런 식의 성공 사례들이 몇 개 나와줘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제가 생각해도 그 시스템 반도체라든지 소프트웨어 그런 쪽에는 우수한 두뇌들이 가야 되고, 그건 대기업 대량 생산 체제보다는 중소기업 규모로 다품종 소량 생산을 아주 고부가가치를 내고 봉급도 아주 많이 받는 그런 쪽으로
네, 그렇습니다.
네.
발전해야 되는데, 정말 달걀이 먼저냐 닭이 먼저냐 이거 같아요.
네네.
네.
그런 애들이 많이 가면 이제 쭉 또 성장하고 또 좋은 애들이 들어오고 이렇게 될 것 같은데.
네.